안녕하세요. 오월 연휴를 맞이해서 대학 동기들이랑 대만을 가기로 했습니다. 평소보다 공항을 조금 일찍 오게 되었는데요. 방통대 중간고사 기간이라 과제 지옥에 빠졌어요. 에휴. 그래도 공항에서 이렇게 노트북 켜고 혼자 할 거 하다 보니까 왠지 커리어우먼 같은 느낌스가 있었을까? 하지만 제 속은 조급해져 가고 있었어요. 교수님 F는 안 돼요. 대충 끝내고 다녀오면 해야지 하면서 비행기 타러 갔는데 알고 보니 여행 마지막 날이 제출일이더라고요. 여행 내내 하겠죠 뭐. 저는 이 고도에서의 야경을 너무 좋아해서 낮 비행보다는 밤 비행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잠도 잘 와요. 약 두 시간의 비행 끝에 타이베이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첫날은 이렇게 이동하느라 다 써버려서 다음날 아침에 까오슝 가려고요. 안녕. 참, 내 대만 복권 어떻게 됐냐고? 꽝.